아, 우리 전설의 레전드 박주성. <laughs> 베컴. 베컴.
제가 사실 원래 여러분 제가 투력을 이게 올리려고 올린 게 아니고 이 분명히 앉으면 게임 설명 제가 다 해야 되거든요. 근데 모르면 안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500만이 넘었어요.
아니 서바나마 어른 정도권을 이제 원래 이 새끼하고 같이 경기하는 그거거든? 경기하는 그건데 지 혼자 레벨을 졸라 올린 거야.
좀 많이 키웠죠. 예.
전투력을 겁나 올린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저기 우리하고 한 5만이나 10만 내지. 우리보다 높은 사람하고 붙을 거지.
높은 사람이랑 해야죠.
낮은 사람하고 붙으면 의미가 없거든.
의미가 없죠.
우리가 이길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형님 코치 모드 말고 수동해야 됩니다.
수동?
형님 마우스만 눌리더만요.
아니, 니 수동을 하면 무조건 진다 임마.
아, 이길 수 있어요 형님.
아, 개소리야. 자, 선수 이름들 보면 여러분들, 아, 우리 전설의 레전드 박주성. <laughs> D점 베컴. 베컴.
이 웃음을 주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취미생활인데 맞죠?
베컴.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치킨 이벤트, 킵뷰 이벤트 할 건데, 난닝구가 지면 킵뷰를 줄 거고, 몽키가 지면 치킨을 뿌릴 겁니다. 몽키랑 내랑 붙는 게 아닙니다. 이 아이디로 합니다.
예.
자, 민규하고 첫 번째 경기 한번 할게요. 민규. 한 3골만 넣겠습니다. 자, 내보다 상대가 높아요. 자, 패스. 패스. 슛! 그렇죠, 골! 자, 못 들어갔죠.
네, 어림없는 볼. 예.
협력 수비를 누르면 협력에서 공을 뺏습니다. 자, 슬라이딩 다리 뿌라뿌라. 골 줄 바에는 다리 뿌라라. 그렇지, 뿌랐다. 그렇지, 반칙 아니죠?
네, 파울이요.
자, 정확한데, 이 게임 이거 기가 막힌데? 자, 못 들어가죠, 못 들어가죠. 자, 패스. 자, 뭐 아무 어림없죠? 아무것도 못하죠? 자, 쭉쭉 갑니다. 자, 패스, 드리블, 드리블, 베컴이. 자, 베컴이. 달린다, 베컴이. 자, 패스. 자, 음바페 때리라!
네, 어림없는 볼.
아, 상대 골키퍼가 좀 세다. 패널만 안 주면 돼. 뺏어라. 그렇죠! 내보다 전투력이 상대가 높은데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 지금. 박주성. 자, 박주성. 공 안 뺏기는 박주성. 패스. 그렇지. 슈팅 세게 찹니다. 아, 와, 저거 게이지 다 깎아야 돼.
게이지를 다 깎아야 돼요. 예.
자, 수비 빨리 들어오고 슬라이딩 하라니까.
나이스!
와, 손 떨고도 가본다. 이게 그러니까 스킬이 붙은 거야. 자, 때려요.
자, 여기서 주성!
박주성이 때리나! 네가 때리면 안 된다. 아, 헐. 또 더 앞에 가서 때려야 되겠다. 아, 전마저리 수비가 너무 밀착한다. 내가 지금 킵뷰 선물.
그렇지! 아, 뭐, 어디?
우와!
들어갔네. 우와.
야, 스킬 봤냐? 저거는 이제 저 선수의 스킬을 강화시키가 고유의.
야.
와, 호랑이 떴나 방금. 호랑이 스킬이네.
야, 겁나 멋있네.
아, 자, 뺐고? 이게 게임이 안 된다, 게임이 안 돼.
이야, 이게 투력 차이가 조금, 와.
아유.
자, 똑같은 사람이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치킨 2마리 준비하시면 됩니다. 공짜입니다, 이거.
그렇죠. 아!
공짜로 2마리 받아가는 거야. <laughs> 참나, 이 새끼.
내가 괜히 안 된다 안 된다 하나.
야, 이거 방금 살짝 머리 스친 것 같은데.
아니 손을 뚫고 나간다고. 자, 여러분들 편안하게 희망 없다 생각하면 됩니다.
올라가. 때려뿌라. 어디 차노 임마.
못 때립니다.
때려뿌라. 아, 반피 뺐다잉.
못 때립니다. 뭔 바삐고.
다시 간다. 다시 간다.
피 약간 빠졌는데.
<laughs>
카세미로.
붙어봐.
야, 슈팅이다 이거.
그렇지.
잠깐만.
붙어봐, 붙어봐, 붙어봐.
뭐 이걸, 와, 이거를, 야, 말도 안 된다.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뭐야?
자, 리플레이 다시 봅시다. 이 무슨 일이고 진짜.
가마가 찼나? 호랑이 스킬 나오고.
살짝 주고 여기서,
와, 뭐야? 왜 이거 자살골이야 이거?
아, 이거 또 들어갔네.
우리가 져야 된다. 아, 이 새끼, 아, 나 서바람에 하여튼 입만 살아가지고 뭐 솔직히 지가 이긴다 하고 뭐 진짜 지랄이고.
와, 차면 다 들어가네. 아니, 여러분들 캐릭이 적당히 썩어야 되는데 이거 잘못됐네. <laughs> 야, 수비 뭐하노? 밑에 올라가.
자, 나무 위로 올라가야지.
야, 밑에. <laughs> 아, 뭐하노?
<laughs>
야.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키운 거.
소리 좀.
일단은 이렇게 해서 제 팀 같은 경우에는 나름 그래도 이게 별 위주로 좀 생각을 했어요. 홀란드가 여러분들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이렇게 해서 키웠고, 저는 이제 여기 코치도 보시면 시딩크가 max예요.
히딩크. 누구 많이 닮았다.
<laughs> 보시면 전술도 저는 다 뚫어놨습니다.
네덜란드네.
예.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히딩크 어때요?
max 찍어놨고.
이 감독이 엄청 커.
맞아요.
그러니까 말하면 말하는 대로 들어.
맞아요. 바로 그런 거.
아까 나는 감독을 안 키워놓으니까 새끼들 패스하라 해도 패스도 안 하고 그런 차이.
응. 센스가 있어. 말 안 들어요? 예. 여기서 에머리까지도 저는 다 찍었습니다. 이게 투력이, 팀 투력이 다 올라가더라고요. 팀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여기 가시면 시설도 업그레이드를 좀 많이 했어요.
요 중요하지.
예. 그리고 여러분들 또 추가적으로 저는 컬렉션, 여기 보시면 통합 컬렉션도 활성화를 좀 시켜놨어요. 이런 것도 조각이 남을 때마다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또 유니폼 여러분들이 있었잖아요. 지금 피해 감소가 135%, 스토리가 뒤에 가면 이제 좀 막혀요. 한 570만인가 그렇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 말씀드리자면 처음에 이 형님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모르겠는 거야.
아니야, 형은 니한테 이야기했잖아. 나 니 30만이나 걔가 그냥 근사치 맞추려고 했지.
<laughs>
내 아는 애 한 명 들어와가지고 뭐 하잖아? 카톡으로. 닝구 있네. 저 몽키 저 길드 2명 있는데 핵가금도 하나 들어온 것 같습니다. 이제.
자, 이렇게 해서 훈련 찍어주면 올라갑니다. 일단 최대한 찍어서 600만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찍는 것도 찍는 건데 코치가 레벨 올라가면 11명의 선수들이 전부 다 이제 훈련이 되는 거예요. 이제는 올리기가 없어서 560만.
이제부터 되겠다. 상대 선수 한번 보여줘라. 다이아몬드인데?
야, 이분은 메시랑 음바페를 열심히 또 키웠네요. 스트라이커 3명 해놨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랭킹 1등, 2등 대결입니다. 이겨도 안 이상합니다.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박주성 뛴다, 뛴다, 올라가.
위에 게이지. 아, 바로 때렸는데.
때려서 키퍼부터 일단 피 빼고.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된다.
예. 홀란드 보여줘야지. 그렇지.
공 떴다, 골이다.
바로 디브.
그렇지.
야,
전투력이 100만이 높아도 이길 수가 있다니까. 아까 우리가 보여줬던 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렇죠. 그런 느낌이죠. 자, 키스마루
음바페 올라가지. 게이지 피 빠진다. 여기서 가만 자나 봐라.
붙어라. 그렇지. 패스.
공격을 못해.
오, 어디다 주노 임마. 아!
뭐야? 아, 이거는 완전 안 줘도 되는 골인데 이래 되면 또 역전돼요 이거.
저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할 때는 항상 수동으로 하죠. 그래서 형님.
하면 바로 5대 빵 됩니다.
<laughs> 그거는 막
5대 빵 됩니다. 수비가 겁나. 뭐야.
방금 봤습니까? 이런 게 이제 여러분들 캐릭터 그 선수들마다 있거든요. 뺏어주고 아, 또 먹었다.
아, 이거 메시다. 들어갔다. 아, 그래도 많이 차이는 안 나네.
오, 나이스.
이전 전투를
이제 흘립니다. 피가 없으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 뭔 느낌인지 알죠?
수동을 하면 좀 힘들까. 이 골이네. 와, 패스하는 거 봐라. 와, 방금 멋졌다.
아, 아트다, 아트. 야, 여기서 올려주고 바로.
뭐 내일 가금애가 1000만 만들어 오겠는데. <laughs>
<laughs> 자, 홀란드 올라간다. 한 번 더 보여줘. 보여주고 강인이 한 번 더 밑으로 내려주고 슈팅.
이제는 골을 하나라도 더 넣어야 되는데.
야,
자, 이제 시간이 없네요.
헤딩 홀란드. 야, 아직 피가 많아.
아깝다.
확실히 스펙이 이 사람도 좋긴 좋네요. 마지막 강인이 띄워주고, 그렇지, 밑으로 홀란드. 아, 이게 또 막혔네.
아, 슈팅 찬스 자체를 안 준다.
스킬 발동. 야,
요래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한 20만, 30만 정도는 극복할 수가 있는 것 같고, 100만이 이상 차이 나고 그거는 사실상 좀 힘든 것 같아. 오늘 저 축구 게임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프로사커 레전드 11인데 내가 3일 연달아서 몽키랑 같이 방송도 하고 있는데, 몽키는 저 축구 좀 해보니까 어떻노?
MMO만 하다가 이제 보는 맛도 좋고, 보통 다른 게임이랑 다르게 액션이 좀 멋있잖아요. 그리고 편의성이 또 잘 돼 있어서 되게 재밌게 했고, 과금에 부담을 안 가지고 쿠폰 같은 거 입력하시면서 편안하게 좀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내가 생각도 그래. 뭐 그렇게 큰 가금이 안 들어가니까 직접 해보는 게 여러분들 내가 말하는 것보다 우리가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를 것 같고, 다음 시간에 또 하게 된다면 시청자하고 정말로 실시간으로 대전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오, 예.
예, 그래서 다운받아서 아직도 못하신 분들은 직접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 판단하시면 됩니다.